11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암호화폐 시황입니다. 지난 주말에 시장이 비트코인부터 해서 아주 엄청나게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졌습니다. 위에서부터 그냥 우당탕 그러면서 한 단계 더 레벨 다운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었는데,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적으로 좀 중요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시장의 중심은 비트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기축통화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제일 먼저 봐줘야 될 부분이 비트코인이다. 이 부분은 옛날부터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급락의 어떤 흐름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이 전반적으로 다 안 좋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었던 부분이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일단 여기 3700달러, US 달러 3700달러인데 3700달러 있는 데서 그 비트코인이 바닥을 1차적으로 잡은 걸로 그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 부분은 단순히 어떤 기술적인 부분? 이 부분도 물론 좀 있지만 그 부분보다는 전체적으로 힘의 강도, 그 다음에 어느 자리에서 매수가 치고 들어오느냐 하는 부분들, 요런 부분들 때문에 그렇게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인데요. 어저께 시장이 굉장히 좀 안 좋게 움직여 나가면서 급락으로 움직여 나갈 때 실질적으로 여기에 최저 저점 찍을 때 3670달러의 저점을 찍었었던 요 캔들인데, 요 캔들에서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는 그 흐름의 모습이 연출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흐름이 너무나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모습들이 연출이 됐어서 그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제가 그 사인을 리플에 대해서 매수 사인도 드렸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잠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요 캔들에서부터 나오기 시작했던 부분인데, 여기 있는 이 캔들에서 나왔던 부분에 대해서 보면은 거래량이 지금 짧게 한 15분 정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3700달러, US달러 3700달러 있는 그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게 한 500개, 600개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매수가 유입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졌어요. 그러니까 저가에다가 계속적으로 물량을 깔아놓고 저가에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치고 올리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거래량을 굉장히 많이 증가시키는 매수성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유입되기 시작했다라는 점입니다.
실질적으로 뭐 시장에서 루머도 되게 많이 돌았어요. 뭐 4,000달러, US 달러 4,000달러 있는 자리를 깨고 들어가면 대량의 매수 자금이 매수 공격을 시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뭐 루머도 시장에 장중에 막 돌고 그랬는데, 실질적으로 매수가 유입되기 시작한 거는 3,700달러 있는 자리에서 본격적으로 매수가 유입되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됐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거기 있는 자리에서 위쪽으로 한번 오르고 다시 한번 누르는 그런 과정에서 실질적으로 3,850달러 있는 자리였습니다. 이 3,850달러, 그 다음에 저 위쪽으로 3,850달러에서 3,900달러 있는 이 사이인데, 이 사이에서 아주 강력한 매수세가 다시 한번 또 연출이 되는 모습들이 표출이 나왔었거든요. 역시 이때 당시에도 실질적으로 호가창을 보면 제가 계속적으로 호가창을 매수에 대한 호가창, 그 다음에 매도에 대한 호가창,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어저께 지켜봤었는데, 실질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는 부분이 막 500개씩 들어오는, 제일 많이 들어왔을 때가 한 750개 정도가 들어온 모습을 봤는데, 그런 부분의 물량을 3,900달러 이하에서 밑에다가 물량을 깔아놓는 모습들이 보여져요. 그러면 여기 호가창에다가 물량을 뭐 한 3,000, 여기 한 뭐 한 750개 정도 매수를 깔아놓는다 그러면 위에서 하방 쪽을 보는 세력들이 아래쪽으로 파파방 밀어서 실제 테스트를 합니다. 실제 테스트를 하면은 테스트를 하는데 물량을 빼지 않고 위에서 던지는 물량을 그대로 다 잡아 먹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단계 단계의 어떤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 3,700달러 있는 자리, 그 자리부터 본격적으로 매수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3,850달러에서 3,900달러 사이에 대량의 매수가 유입이 돼서 들어오면서 전체 시장을 계속 상방으로 이끌어 나가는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는 점. 그 다음에 심리적인 부분이 4,000달러 있는 자리가 심리적으로 좀 중요한 자리입니다. 어저께 아래쪽으로 하방으로 밀어붙일 때도 4,000달러 깨고 들어가니까 그냥 순식간에 그냥 확 밀어제끼는 이런 모습이 어저께 표출이 됐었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 중요 중요 자리 3,700달러에서부터 매수가 들어왔으니까 3,700달러 일단은 빼버리고 4,000달러, 이제부터 4,000달러의 지지권역을 확보를 하느냐, 아니면은 요 3,850에서 3,900달러 있는 자리, 요 자리에 지지권역을 확보를 하느냐. 혹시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훅 밀고 들어가더라도 3,850달러 있는 자리 깨지지 않으면 다시 재차 위쪽 상방으로 확 치고 넘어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며칠 동안에 지금 비트코인이 굉장히 안 좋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연출이 좀 됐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바닥권에서의 대량 매수가 지금 유입이 돼서 들어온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판단할 때는 일단 수급적인 요인이 밑에서 매수가 적극적으로 들어오는 그 매수 공격의 힘, 그 부분 때문에 다시 위쪽으로 계속 상승으로 움직여 나갈 걸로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폭락이 나왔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전체적인 흐름을 상방 쪽으로의 포커스를 계속적으로 잡고 우리는 중기 포지션을 계속적으로 좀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리플에 대해서 추가 매수 사인을 보내드렸어요. 리플에 대해서 추가 매수 사인을 보내드릴 때 그때가 시장이 바닥을 찍고 터닝 포인트 들어오고 비트코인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리플에서 매수 사인을 보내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보면 어저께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리플을 볼 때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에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코인들과 비교를 해서 본다 그러면 다른 코인들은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떨어져 내려올 때 어마어마한 양의 흐름에 매도성 물량을 쏟아냅니다. 근데 리플은 실질적으로 위에서 투매의 물량이 나와도 그렇게 양 자체가 어마어마하지가 않아요. 오히려 바닥권 있는 자리에서 물량을 받아낼 때 아주 엄청나게 강력하게 힘을 갖다가 배팅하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표출이 나오고 있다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따다당 떨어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올려서 여기서 떨어지는 이 자리에서 제가 380원 이하에서 원화 기준으로 380원 이하에서 비중 10% 추가 매수 이렇게 사인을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보면 비트코인이 지금 30% 비트코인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리플도 지금 비중이 리플이 30%였었는데 어저께 10% 추가 매수가 들어갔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ADA가 지금 비중을 10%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제일 중요하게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단기 거래해서 뭐 10% 20% 먹으려고 지금 단타 치고 다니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요, 포지션 자체는 중기 포지션입니다. 이 중기 포지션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암호화폐에 대한 미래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대박 노리려고 이 가능성, 미래 성장성, 이 부분에 지금 우리는 배팅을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일정 부분 출렁출렁 좀 일부 거린다 하더라도 사실 굉장히 많이 빠지기는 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빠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우리는 가장 기본적으로 홀딩이 우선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요번에 시장 하락 오기 전에 현금 포지션을 30%를 가지고 있었죠. 이 현금 30% 가지고 있는 부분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시장 자체가 안 좋게 움직여 나가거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안 좋게 움직여 나갈 때 전투를 벌일 거예요. 그러니까 어저께 사인을 보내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380원 이하에서 제가 사인을 보내드렸죠. 그러면 이 리플이 위쪽으로 올라가면 1차적으로 저항 라인을 500원으로 1차적인 저항 라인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 어저께 들어갔던 이 10%에 한해서 30%는 주구장창 계속적으로 홀딩 들어갈 겁니다. 30%는 주구장창 홀딩 들어갈 건데, 어저께 380원 아래에서 매수했던, 제가 아침에 보여드렸죠. 저도 거래합니다. 어저께 378원, 378원, 377원 이 두 자리에 나눠서 제가 어저께 매수 치고 들어갔던 부분 아침에 카톡방에 보여드렸는데, 이 매수 들어간 이 부분은 500원 근처 가면은 제가 매도 사인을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거는 힘의 강도를 보고 500원 근처에 갔는데 추가적인 힘이 나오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은 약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 10%에 해당하는 부분만, 10%에 해당하는 부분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릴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물론 그때 가봐야 하는 거고 500원 갈지 안 갈지도 모르는데 지금 현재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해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10%만 매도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유 그럴 거면은 전부 다 매도하고 밑에서 다시 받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신도 아니고 이 암호화폐 특히 리플 같은 경우에 위쪽으로 1,000원 갈지 2,000원 갈지 3,000원 갈지 솔직히 저도 모릅니다. 올라가다가 떨어질지도 모르고 지금 상황에서 그대로 다시 아래쪽으로 곤두박질 칠지도 몰라요. 우리는 중기의 포지션으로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는데 그 일정 부분의 어떤 수급적인 변화가 나올 때 거기에 맞춰서 전투를 벌이는 겁니다. 그 점은 꼭 좀 염두에 좀 두시면서 미래에 대해서 어떤 예측이 아니라 미래에 대해서 어떤 대응 차원에서 진행을 해 나가고, 그 다음에 중기적인 포지션은 우리는 미래에 대한 어떤 어마어마한 가능성, 어마어마한 미래에 대한 꿈, 이 부분을 포지션을 잡으면서 중기로 가지고 간다는 점, 이 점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좀 염두에 좀 두시면은 좀 좋겠네요. 그래서 그 점을 좀 염두에 두시면서 좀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좋겠고요. Dominance를 보면 어저께 절묘하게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는 자리에서의 dominance가 얼마였냐면은 54.5%였어요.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드리는 부분이 54.5%였거든요. 그러니까 뭐 58% 있는 자리 중요한 자리고, 그 다음에 54.5% 있는 자리 중요한 자리고, 그 다음에 52.5% 있는 자리 중요한 자리고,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어저께 54.5% 있는 자리, 그 변곡점을 만드는 자리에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아래쪽으로 톡 꺾였어요. 다시 52.5%를 향해서 움직여 나가는지 한번 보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더 아래쪽으로 쭉쭉 밀고 들어간다 그러면 비트코인도 그렇고 알트코인도 그렇고 전체적인 추가적인 반등 계속적으로 좀 나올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저께 굉장히 좀 마음도 뭐 그냥 쿵 하고 그냥 떨어지신 분도 계실 거고 되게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 일단 우리는 어차피 중기로 보고 미래를 사는 부분이니까 잘 좀 이겨나가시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카톡방에서 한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 이렇게 계산하세요. 원화와 그 다음에 달러, 원화와 달러. 그러니까 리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은 원화 거래소가 있고 달러 거래소가 있어요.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비트코인, 그렇죠. 비트코인도 그렇고, 리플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인데, 자, 어찌됐건 지금 여기 뭐 업비트 내에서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거래가 제일 많은 거는 비피넥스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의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뭐 비트코인 뭐 원화로 환산을 하게 되면 462만 2천 원 이렇게 되는데, 여기 비트코인. 근데 원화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보면 뭐 지금 현재는 가격이 동일하게 움직이네요. 그 다음에 저쪽 비피넥스 쪽을 보면은 지금 4,098달러니까 지금 업비트하고 뭐 똑같이 움직여요. 지금 현재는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이 원화와 US 달러의 어떤 그 가격에 따라서 엄청나게 크게 차이가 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차익을 노린다라고 해서 재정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재정거래가 차이가 많이 날 때는 뭐 옛날에 심하게 날 때는 뭐 100만원, 200만원도 차이가 나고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재정거래 쪽은 별로 의미가 없는 부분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요거는 달러와 그 다음에 원화와 요 부분으로 이렇게 환율과 같이 맞춰서 계산해 보면 쉽게 계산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리플 같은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을 보면 리플이 원화거래소에서의 리플이 지금 434원, 433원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거래소가 비트코인 거래소에서 리플을 거래할 수 있어요. 비트코인 거래소에서 리플을 거래할 수 있는데 비트코인 거래소에서 지금 리플은 비트코인으로 사는 거예요. 비트코인으로 0.000004개 9390, 9390 사토시면은 리플을 하나 살 수 있습니다. 내가 비트코인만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래서 흔히 보통 원화와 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상관관계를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원화로 움직여 나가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비트코인의 변동폭과 그 다음에 알트코인의 변동폭을 더해야지, 그래야지만 이 원화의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비트코인이 3%가 빠졌어. 비트코인이 3%가 빠지고 알트코인 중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리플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리플이 3%가 빠졌어. 마이너스 3%. 그러면 내가 원화로 계산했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리플은 얼마가 빠져요? 원화로 계산을 하게 되면 6%가 하락을 하는 꼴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거는 비트코인으로 리플을 거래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움직여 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비트코인이 3%가 빠졌는데 여기 btc 거래소에서 보면 비트코인이 3%가 빠졌는데 리플이 만약에 4%가 올랐어. 만약에 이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내가 원화로 볼 때는 플러스 1%가 나옵니다. 이 점을 좀 염두에 두신다 그러면 나중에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할 때도 좀 비트코인, 알트코인 같이 연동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뭐 만약에 비트코인이 3%가 오르고 그 다음에 리플이 4%가 올랐다. 만약에 이랬을 때 내가 원화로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원화로 7%가 상승하는 꼴이 됩니다. 두 개를 더해야지만 원화로 환산돼서 나오는 부분이라는 점, 요 점을 좀 염두에 좀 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원화로 거래할 때 그 점을 좀 염두에 좀 두시고요. 달러로 거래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달러로 거래할 때도 달러로 만약에 거래한다 그러면 단순 달러가 아니라 비트코인의 변동폭, 그 다음에 알트코인의 변동폭, 요거를 더해야 달러가 나옵니다. 그래서 원화와 달러와의 차이가 나오는 부분에서는 재정거래를 하는, 원래는 그게 재정거래의 개념보다는 선물과 현물을 같이 연계시키는 파생거래에서의 연계를 시키는 그 차익거래라는 게 원래 제가 알기로는 정식 명칭으로 알고 있는데, 차익거래. 선물에서는 그런 거 많이 합니다. 괴리가 생겼을 때 괴리율을 따먹는 방법. 근데 이제 여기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어떤 달러와 그 다음에 원화, 그 다음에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이 상관관계들이 좀 존재한다는 점, 그 점을 좀 염두에 좀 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면 다시 비트코인이 아래쪽으로 좀 떨어지는데 어느 자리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자리 있죠. 3850달러에서 3900달러 사이, 그 사이 비트코인 안 깨지면 우리는 계속적으로 상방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방송 요 정도로 진행하도록 하고요. 나중에 중요한 사항이 있으면 카톡방, 카카오톡방에서 뭐 혹시라도 뭐 매도 사인을 보낸다던가 아니면 매수 사인을 보낸다던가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카카오톡방에서 제가 사인을 보내드리고 중요한 어떤 변동사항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